안녕하세요. 자카르타, 어, 여기는 끄망빌리지 주변 view를 보여드릴게요. 어, 야경에 의해서 여기는 지금 끄망빌리지고요. 지금 보이는 데는 코스모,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이는 저 베란다 없는 게 어, 블루밍턴입니다. 블루밍턴은 상당히 넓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만큼 월세도 세고요. 어, 이렇게 끄망빌리지에서 바라본 배경, 주변 환경은 이래요. 저기 보면 저 큰 아파트 뒤로 어, 주황색으로 보이는 세 개짜리 아파트 보이시죠? 어, 그거는 낀따만이라고 해요. 낀따만이도 한국인이 많이 살고 여기는 천오백 불에서 천팔백 불 정도 해요. 여기 끄망빌리지는 방 세 개 기준으로 이천이백 불에서 이천칠백 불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적은 가격은 아마도 no furniture 가격일 거예요. 그리고 저쪽으로 보이는 아파트 세 개는 에센스 아파트예요. 여기도 끄망빌리지만큼 한국인이 많이 살아요. 가운데가 사우스 타워예요. 그리고 저기 도로는 또 말씀드렸듯이 잘란 안따사리입니다. 지금은 차가 한가하네요. 오늘은 좀 안 막히네요. 하늘도 예쁘죠? 처음 제가 자카르타 오기 전에는 공기가 안 좋다 해서 걱정 많이 했는데 이렇게 우기는 공기가 좋아요. 수시로 비가 내리기 때문이에요. 비가 잠깐 내렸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어, 멈춥니다. 그리고 요 앞에 <laughs> 보이는 view는 어, 끄망빌리지에서 바라보이는 어, 민간인들의 집이죠. 일반인들, 현지인들의 집인데, 음, 저도 처음 여기를 봤을 때 살짝 놀랐는데, 어, 이 사람들이 사는 집이 그렇게 못 사는 집이 아니라고 해요. 그냥 보통인 서민들이 사는 집이라고 해요. 이런 판자촌이. 어, 좀 view가, 어, 이렇게 봤을 때 좀 그렇긴 한데, 낮에 이 공터에서 꼬마애들이 축구도 하고 놀기도 하는 거 보면서 연도 날리고, 인도네시아 애들, 어, 인도네시아 서민들의 삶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끄망빌리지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저쪽 사우스 타워, 어, 에센스 아파트 뒤로 K마트가 있어요. 가깝게, 어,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K마트고, 저쪽 낀따마니, 아까 말씀드린 주황색 아파트 뒤로는 낀따마니 뒤로는 뉴서울, 그리고 지금 쭉 뒤로 가면 이제 코리아 타운이라고 해서 한국인들이 사는 게 아니고 코리아 상점들이 주로 많이 있고 식당이 모여있는 세노파티, 위자야, 다르마왕사 쪽이 가까이 있어요. 끄망빌리지의 가장 큰 장점은 끄망빌리지 옆에 몰이 있다는 거. 여기서는 보이지 않지만 어, 제가 바라보는 이쪽으로 직진해서 가면 몰이 바로 앞에 있어요. 그리고 에스페아라는 국제학교가 가까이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보이면 이게 끄망에 hot place가 많아요. Hot place라 하면 식당이랑 어, 외국적인 정취가 느껴지는 카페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수영장이 딸린 주택은 인도네시아 현지인 기준으로 중상류층이라고 해요. 수영장이 있는 집은. 이렇게 보면 저쪽도 수영장 파란색이 보이시죠? 저런 건 다 수영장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들은 좀 사는 축에 속하는 지역이고 아까 판잣집은 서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 멀리 롯데슈퍼도 있고요. 끄망빌리지는 처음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지역이에요. 음, 뭔가 편의시설이 가장 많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처음 적응하는 지역으로 끄망빌리지를 많이 선택하시고 그러다가 차츰차츰 다른 데로 이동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상 끄망빌리지에서 바라본 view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